418번이요. 얘를 계산하시오 라고 했다. 잘 보면 이게 2015승, 얘가 2015승 승이 똑같잖아요. 그러니까 얘는 4 루트 3 플러스 7 곱하기 4 루트 3 마이너스 7 한 다음에 전체에 2015승 이렇게 할 수 있지. 이해돼요? 그럼 얘 계산하면 되잖아요. 얘는 어떻게 돼요? 계산하면?
어, 어, 사, 뭐지?
얘는
48
48? 4, 46 곱하기 3 그러니까 48
빼기 49.
빼기 49에 2015승이잖아.
네.
얘는 마이너스 1이죠? 마이너스 1에 2015승은 뭐다?
1?
홀수인데?
아, 마이너스 1.
마이너스 1. 이렇게 나오고.
음.